안녕하세요, 폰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사진 찍는 것 중에 재미난 거 알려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우리 초대 손님인데 얼굴이 팔리면 안 돼서 네, 부득이하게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. 네, 요 핸드폰 요거 좀 지문 좀. 네. 아, 여러분, 제 카톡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제 카톡 사진. 짜잔. 네, 이게 제 카톡 사진입니다. 여러분들 이런 거 본 적 있으세요? 물론 젊으신 분들은 많이 봤겠지만 제 나이나 제 나이 이상은 많이 아직 안 퍼진 사진이거든요. 이렇게 나를 이렇게 분신해가지고 하는 거. 전 이거 처음에 다른 분한테 사진을 봤을 때 너무 되게 재밌어가지고 그분이 잘 모르는 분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주변 분들한테 아냐고 물어봤더니 다 모른대. 그래가지고 너무 배우고 싶었는데 다행히 그 델리랩에 우리 오서인 대표님이라고 저랑 친한 후배님이 있어요. 그래서 그분이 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분한테 제가 배웠습니다. 그분의 제가 이제 또 수제자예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알면 정말 별것도 아니거든요. 근데 재밌어요. 사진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분이 빌려주셨어요, <laughs> 스탠을. <laughs> 스노우 어플이라고 사진 <laughs> 스노우 어플. 네, 스노우 어플 깔면 되는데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플레이스토어에서 스노우라는 어플을 까시면 되고요. 저는 깔아놨습니다. 스노우를 딱 열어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제 얼굴이 나오잖아요. 이런 식으로 제 얼굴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아유, 오늘 머리가 완전히 조금 그런데 뭐 어때요? 여기 스티커 있죠? 여기 스티커 여기 스티커를 누르세요. 스티커 누르면 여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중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새로 나온 거예요. 첫 번째는 요거 회오리, 회오리, 얏, 얏, 예, 요거 사람이 동그랗게 이렇게 많이 나오죠? 제 얼굴이 이렇게 나오죠? 요거. 전 요거보다는 아까 그게 나아요. 어떤 거냐면 여기 좀 더 내려가요. 그럼 여기 분신술 여기 나오죠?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예요. 자, 요걸 눌러보겠습니다. 짜잔, 제 얼굴 나오잖아요.
막 이런 거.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사람이 많아지잖아. 이거 봐. 네, 이렇게. 네, 요거 한번 찍어볼게요. 찰칵 찍었죠? 그 다음에 요거 화살표를 누르세요. 화살표 누르면 저장. 네, 저장하기. <laughs> 저장하기 누르고, 자, 한번 잘 들어갔나 한번 볼까요? 갤러리, 갤러리. 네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별거 아닌데 재밌지 않나요? 이거를 모르는 분들이 아직도 많아. 이거 신상 기능이라, 새 기능이라. 그죠? 고개를 끄덕끄덕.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휴대폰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스노우에서 이 분신술 기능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짧게 요거 말씀드렸고 또 다음에 또 새로운 거 알려드릴게요. 대전에는 비가 오는데 여러분들 건강 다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하이탈 안녕.